먼저 만나볼 주인공은 치명적인 귀여움의 소유자 피터래빗 되시겠다.
Come on in!
이 녀석 알고 보면 악동 면모 자랑하는 간 큰 토끼라는데
Oh yeah, now it's a party.
빈집에 들어와 버젓이 주인 행세. 그 대담한 행동에 두 눈 뜨고 자기 집을 뺏긴 진짜 집주인 토마스. 이게 동물원인지 신비한 동물 사전인지 개미 한 마리도 못 지나갈 보수를 마치는데,
This guy, who does he think he is? This is our land. It's time to get our garden back.
이에 2인 1조의 토끼 군단이 팀이 되어 새로운 입구를 찾아 나서지만 무리한 계획에 가랑이 찢어질 위기?
What I tell you? Easy peasy lemon squeezy. Rats. Run!
이번엔 딱 걸렸다. 역시 토끼라 도망치는 데는 일가견이 있으나 하필 그곳은 출구 없는 창고였으니
You never should have come in the garden. Benjamin, Benjamin!
순발력, 위장술, 심리전을 총동원해 토마스를 들었다 놨다는 토끼들. 100년 동안 사랑받아온 동화 시리즈의 주역들 되시겠다.
Hello. Meet my new friend, Thomas. Would you like to have a hold?
토끼와 호흡을 맞춰야 했던 배우들은 상상력을 총동원해 연기를 펼쳤다는데,
Oh no, I think we have a problem.
여기에 플롭시 역에는 할리퀸 마고 로비가,
That's why I brought you here.
피터 래빗은 제임스 코든이 목소리 열연을 펼치니 전세계 토끼 덕후인 사람들 심장 저격할 만하다. 그러나 토마스에겐 그저 눈엣가시인 동물일 터 방어를 강화하지만 되로 주고 말로 받으니
This is only the beginning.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된 토끼와 인간의 살벌한 한풀이 전쟁.
His face was so classic.
마당을 두고 매일같이 벌어지는 전쟁 속에서 이들은 하루빨리 평화협정을 맺고 공존을 꿈꿀 수 있을 것인가. 원작과 캐릭터의 매력 두 마리 토끼를 잡아.